먼저 전세 시세입니다. 삼십일 평형은 삼억, 삼십오 평형은 삼억 오천, 삼십칠 평형이 사억, 사십사 평형은 칠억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월세 시세 보겠습니다. 삼십일 평형은 이천에 백오십부터, 삼십오 평형은 이천에 백팔십부터, 삼십칠 평형이 오천에 이백오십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힐스테이트고덕스카이시티는 고덕 국제신도시 이비씨 원블럭에 위치한 초고층 주상복합단지로 오월 말 입주를 앞두고 있고 사전점검은 사월 십삼일부터 십사일 이틀간 진행됩니다. 아파트 총 육백육십오 세대, 상가 오백팔십오 호실로 구성되고 면적은 선호도 좋은 전용 칠십육에서 백육 타입으로 중대형 평형으로 다양하며 함박산 공원과 호수공원 전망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피트니스 지엑스룸, 골프 연습장, 클럽하우스, 도서관, 독서실 등 커뮤니티가 다채롭게 배치될 예정으로 편리함이 배가되며 무엇보다도 고덕신도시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고 고덕신도시에 처음으로 선보이는 사십구 층의 주상복합 프리미엄 단지로 향후 고덕신도시 랜드마크 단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럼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고덕신도시를 순환하는 비알티 정류장이 인접해 있고 지하철 일 호선 서정리역과 평택 지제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평택 지제역은 일 호선부터 에스알티까지 이용할 수 있어 서울 및 수도권으로의 이동이 편리하고 지티엑스 호재도 품고 있습니다. 자차 이동 시 평택 제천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내 지상 일 층에서 삼 층에 상업시설인 어반그로브 고덕이 있어 유명 프랜차이즈 및 다양한 편의시설이 입점 예정으로 슬세권 입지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우체국, 음식점, 카페, 행정복지센터 등 모두 가깝고 홈플러스도 근거리에 위치하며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도 가까워 직주 근접이 용이합니다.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단지 앞으로 경기 남부 최대공원, 함박산공원이 위치하고 있어 전망은 물론 예술의 전당, 박물관, 도서관, 수변공원 등을 모두 즐길 수 있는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보겠습니다. 율포초등학교가 도보로 가깝게 위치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중학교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고 고덕동에 국제학교 추진 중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덕신도시 랜드마크, 힐스테이트고덕스카이시티 첫 입주 평형별 조건별 좋은 가격의 추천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초봄의 따스한 기운이 느껴지는 삼월입니다. 화사한 봄기운 마음에 가득 담으시고 즐거운 삼월 보내시길 바랍니다.